어, 똥, 똥 딴다, 똥 딴다. 지금 배변 활동 시간이야.
안녕하세요. TV수소문입니다. 오늘은 어 사월 이십육일 일요일 아침이고요. 지금은 어 지금은 와이프하고 딸이랑 그리고 여기 강아지하고 이렇게 동네 마실을 가고 있습니다.
이거 뭐냐?
여기 과수원도 있고요. 꽃, 사과꽃이 이렇게 폈어요. 아침에 저희는 이렇게 항상 좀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마실을. 맑은 공기도 좀 마시고 이렇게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소도 있거든요. 소. 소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소. 엄마 소. 소 직접 보시기 어려우시잖아요. 먹는 거 말고 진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. 소를. 이렇게 거리를 두고. 딸은 지금 뭐 하고 있죠?
수진아, 아빠?
아빠?
멍멍이 소리 들려가지고.
<laughs> 지금 멍 때리고 있죠. <laughs> 자, 가볼까요? 이제 한 바퀴를 이렇-, 코스는 이렇습니다. 코스는 여기 쭉 간 다음에 우측으로 돌 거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저기 보이는 소집을 갈 거예요. 우사라고 하나요? 이 강아지 멍멍이도 이렇게 잘 따라오고 있죠 지금? 어, 멍멍이가 힘이 세요. 멍멍이가 여기 또 있어요. 동네에 멍멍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.
멍멍이 안녕. 멍멍이 안녕.
신발이 벗겨.
안녕.
아,
<laughs> 안녕. 멍멍이 안녕. 멍멍이 안녕.
멍멍이 저기 또 있네요. 멍멍이.
멍멍이 짖고 있지? 멍멍이 안녕. 수진이야 해야지. 수진아 이제 소 보러 갈까? 음메 소 보러 갈까?
음메 보러 가자.
네, 이제 음메 보러 가요. 앉아보세요. 아유, 우리 애기 방아가 다 벗겨지네.
보면은 이렇게 새가 계속 울어요. 아, 그리고 요거는 무슨 나무냐면, 어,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호두나무예요. 호두나무. 이게 호두나무예요. 지금은 이제 없거든요, 열매가. 근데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호두가 생긴답니다. 자, 가볼까요? 이 나무들은 지금 뭐냐 하면요, 아카시아 나무예요. 아카시아. 아카시아 아세요?
아카시아 나무가 꽃이 피는 거 아세요? 아카시아 나무 꽃이 피면은 거기에 꿀이 있어서 옛날에는 그 꿀을 조금씩 먹었어요. 시골 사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. 아카시아 꿀도 먹었습니다. 가끔 그 마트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아카시아 꿀이라고 파는 꿀이 있잖아요. 실제로 아카시아에는 꿀이 있습니다. 꽃에.
옛날에 우리 학교, 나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 아카시아 나무가 있어가지고 거기 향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.
어. 어. 어, 어, 어. 근데 옛날에는 많이 심었어. 근데 요즘에는 별로 그렇게 안 심는 것 같대. 뿅, 이렇게 뭐, 뭐 할까요? <laughs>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넓게 쑥, 쑥.
여기 쑥 있다, 쑥.
자, 여기 보면 이게 쑥이에요, 쑥.
이거 다 쑥. 근데 이건 되게 억세 보인다. 걸으면 안 돼.
시간이 쑥은 봄, 초봄에나 이게 먹을만 하고요. 시간이 지나면 억세져서 먹기가 어렵습니다. 맛도 없고요.
우리 아버님 과수원댁에 있는 건 안, 안 저기 안 돼? 안 하시는데? 잘한다. 수진아, 여기 수진이 좋아하는 파랑 마늘 있는데?
<laughs> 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시골이다 보니까 파랑 마늘을
이 앞에 있는 건 콩인 것 같다?
키워요.
비닐 터널에 있는 거?
이거 뭐?
저기 콩 아닌가?
이거 땅콩.
땅콩.
어, 이건 땅콩이고요.
아, 오, 있지?
보시면 여기 비닐 씌워주는 게 땅콩이고, 저 뒤에 있는 게 마늘, 요 옆에 있는 게 쪽파예요. 쪽파. 어, 쪽파.
아니야, 안
이렇게 노지에다가 심으면 되게 좋거든요. 하우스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노지에서 키우는 걸 좋아합니다. 노지가 그냥 하우스 밖이에요.
안 돼, 여기 위험해, 저쪽 가자. 저 은매 보러 가지.
하우스 없이.
은매가 수진이 기다려, 얼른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은매가 기다려.
<laughs> 이수진이 땡깡 피우고 있어요.
은매가 기다리잖아. 응.
<laughs>
은매가 기다려, 가자. 안 돼, 여기 위험해서 안 돼.
아니래요. 이렇게 가, 시골 분들도 되게 부지런하셔서 이렇게 일찍 일찍 또 되게 돌아다니십니다.
수진아, 저기 은매 있다, 은매.
무사 보이시나요? 좀 있으면 소가 보이실 것 같은데?
은매. 은매야. 은매야.
수진이 왔어, 은매야. 우와, 수진아, 여기 저기 애기 은매도 있다.
여기는 소도 많지만, 자, 소 많은 곳에는 소똥이 많습니다. 소똥. <laughs> 소똥.
어? 어?
소.
은매다, 은매.
음메.
은매야, 수진이 은매 이렇게 큰 거 처음 보지?
실제 우리 집은 소는 아니고요.
우와.
남의 집 소거든요.
엄청 크다, 얘네. 얘 되게 늠름하게 생겼다잉? 맞다.
실제로도 그냥 구경은 뭐 해도 뭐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.
수진아, 은매 있다, 은매, 은매.
우와, 소 뛰어온다. 소 뛰어와.
우와, 얘네 엄청 크다. 근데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네 집에서 길렀던 것도 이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은데. 얘네, 우와, 수, 수진아, 이거 봐.
소 보이세요? 소?
은매가 수진이 보러 왔어. 다 온다, 은매가.
우와, 수진이 보러 왔다. 수진이.
수진아, 은매가 수진이 보러 왔어.
수진이 보러.
<laughs> 우와, 안녕해줘, 안녕.
<laughs> 안녕.
안녕, 은매, 안녕.
안녕. 은매 안녕.
나 수진이야. 그래야지.
은매 안녕 해줘.
은매, 안녕.
은매 안녕.
은매, 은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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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지금 소들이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다 관심을 갖고 있어요.
수진이 은매 봤어, 은매? 은매. 아, 얘 예쁘게 생겼다. 얘는, 얘는 곱슬머리 은매네?
음, 곱슬머리. 얘가 제일 큰데?
그니까, 저 진짜 크다.
얘 엄청 큰데 얘?
여기 있어, 조심. 왔다. 얘는 진짜 크다잉. 맨, 맨 저기 가에 있는 애는.
보시면 숫소, 숫소겠지? 음, 숫소다. 뿌, 뿌리는 거면 숫소지 뭐.
뿔이 없으면 암소?
암소야. 어.
저쪽에 애기소도 있더라.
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 구경 왔어요.
우와, 엄청 크다.
우와, 수진아, 소 봐, 소. 여기 조곡리야.
<laughs>
<laughs> 예, 예, 아들입니다. 아니, 둘째예요. 와, 엄청.
우와,
예, 중원이.
엄청 커, 엄청 커.
네, 첫째가 중원이, 저 문원이, 저기 막내가 하원이. <laughs> 예.
여기도 새끼소 있다.
네, 전 문원이에요, 문원. 오, 똥 싼다.
어, 똥, 똥 딴다, 똥 딴다. 지금 배변 활동 시간이야.
<laughs>
근데 여기 애기소, 조금 애기소 있다, 조금 애기소. 엄마, 엄마.
와, 소가 엄청 커요.
저거 봐. 애기소. 여기 조금 애기소, 조금 애기소.
저, 오, 그러네. 여긴 좀 조그맣다.
좀 애기소.
여긴 애기소.
우와.
소 보려고 이렇게 조금 왔어.
궁금한가 보네.
응, 궁금한가 봐. 이것들은 뭐야? <laughs> 이것들은 뭐야?
<laughs>
생전 처음 보는 애들이잖아. 이러면서. 우와, 엄마도 옛날에 할머니네 집에서 소 키울 때 소 키우고 이랬는데. 우와, 근데 음매 보니까 어때요? 음, 또 절로 가요? 절로는 못 가는데 소 이제 그만 볼 거야?
저,
어, 그럼 소 안녕해야지. 안녕.
소 안녕.
다음에 또 올게. 수진 다음에 또 올게요. 그래.
인기 스타네.
응, 아우, 소가 왔어.
<laughs>
여기 소한테 안녕해줘.
안녕.
소 안녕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수진 안녕 해야지. 아, 일로 넘어가자.
넘어가자. 소 구경은 오늘 이걸로.